2024년 10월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시점에 게이머들은 새로운 게임들을 찾아 떠나는 여정에 나섰습니다. 올해 애플 아케이드는 다양한 장르와 혁신적인 게임 플레이를 자랑하는 새로운 타이틀들로 가득 차 있으며 깊어가는 가을밤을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는 작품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수많은 게임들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타이틀들이 단연 돋보이는데요. 애플 아케이드는 액션, 어드벤처, 퍼즐, 스포츠 등 다양한 취향을 아우르는 게임들을 통해 유저들에게 독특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에는 탁월한 스토리텔링과 섬세한 그래픽, 그리고 고유의 게임 플레이 요소를 겸비한 게임들이 많아 유저들이 깊이 몰입할 수 있는 작품들이 눈에 띕니다. 각 게임마다 정교하게 설계된 세계와 캐릭터, 새로운 챌린지를 제공하는 메커니즘이 더해져 이전과는 다른 신선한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긴 하루의 피로를 달래줄 감성적인 어드벤처부터 두뇌 회전을 자극하는 퍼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액션까지 가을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게임들을 만나볼 준비가 되셨나요? 올가을 당신의 손끝에서 펼쳐질 애플 아케이드의 TOP 33 추천작들을 소개합니다. 33위. 스케이트 시티는 세계의 다양한 도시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며 트릭을 펼치는 게임입니다. 32위. 라이프라인 플러스는 주인공과 실시간 채팅으로 대화하면서 생존을 위한 선택을 내리는 인터랙티브 스토리 게임입니다. 32위. 데드셀즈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으로 던전을 탐험하면서 적들을 물리치고 특별한 아이템을 획득하여 강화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32. 레전드 오브 킹덤 러시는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다양한 유닛과 타워를 배치하여 적들을 막고 보스를 물리치는 게임입니다. 29위. 다마고치 어드벤처 킹덤은 다마고치 캐릭터들을 이용하여 오픈 월드에서 여러가지 모험을 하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28위. 스티치는 다양한 난이도와 크기의 레벨과 자수틀을 해결하여 아름다운 자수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배우기 쉬운 재밌는 게임입니다. 27위.
They drew first blood.
정크월드 TD는 타워 디펜스 게임인 킹덤 러시를 제작한 회사에서 만든 애플 아케이드 독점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26위. 네모바지 스폰지밥 버거 패티 추격전은 니켈로디온에서 제작한 재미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25위. 소닉 레이싱은 소닉과 친구들이 경주하는 캐주얼 레이싱 게임으로 다양한 트랙과 아이템을 통해 경쟁을 즐길 수 있습니다. 24위. 앵그리버드 릴로디드는 오리지널 모바일 게임을 새로운 레벨, 파워, 보너스 요소와 함께 새롭게 리마스터링한 게임입니다. 23위. 디즈니 컬러링 월드 플러스는 아동들을 위한 색칠 게임입니다. 22위. 수도쿠 바이 모빌리티웨어 플러스는 수학 퍼즐 게임인 수도쿠를 제공합니다. 21위. 레고 두플로 월드 앱은 어린아이들을 위한 창의적이고 상호작용적인 디지털 체험을 제공하는 어린이용 애플리케이션입니다. 22. 캐주얼 게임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직소 퍼즐 게임으로 특히 반고흐의 그림을 시대별로 즐길 수 있습니다. 19위. 퓨리스터즈 캣카페 플러스는 귀여운 고양이들과 함께하는 고양이 카페 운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성격과 특성을 지닌 고양이들을 손님들에게 맞춰 매칭하며 카페를 운영해 나갑니다. 각 고양이는 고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으며 손님들과 잘 어울리는 고양이를 선택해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페를 꾸미고 새로운 고양이를 입양하며 카페를 점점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따뜻한 분위기와 사랑스러운 고양이들이 가득한 이 게임에서 나만의 고양이 카페를 운영하며 편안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18위. 시티스케이프즈 심빌더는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From Nasir, that was quick.
17위. NBA 2K24는 새롭게 제작된 애플 아케이드 독점 농구 게임으로 전작에 비해 훨씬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Phoenix has gone 3 of 5 from beyond the arc so far tonight. Allen for three. Empty-handed.
16위. 킹덤 러시 프론티어즈 TD 플러스는 터렛 등을 배치하여 적들의 공격을 막고 성을 방어하는 전략 게임입니다. 15위. 스네이크 아이오 플러스는 뱀을 크게 키우기 위해 조각들을 모으고 다른 뱀들을 둘러싸서 물리쳐야 하는 온라인 게임입니다. 14위. 터모일 플러스는 미국 석유 분야의 역사를 배경으로 석유 탐사 및 생산 사업가로서 부를 축적하는 과정을 경험하는 게임입니다. 13위. 솔리테어 바이 모빌리티웨어 플러스는 전형적인 솔리테어 카드 게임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12위. 아웃랜더즈2는 새롭게 개선된 그래픽과 지형 생성으로 아웃랜드에 생동감과 깊이를 더하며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11위. 게임 데브 스토리 플러스는 자신의 게임 회사를 창업하고 개발과 출시, 마케팅 등을 진행하여 성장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12. 킹덤 러시 벤진스 플러스는 터렛과 히어로를 조합하여 적을 막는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Never trust
9위. 풋볼 매니저 2024 터치는 선수 관리와 전략 설정을 통해 팀의 성공을 추구하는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8위. 길 건너 친구들 캐슬은 끝없이 휘몰아치는 타워 아케이드 게임으로 친구들과 함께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7위. 재패니즈 루럴 라이프 어드벤처는 자연에 둘러싸인 일본의 시골을 즐길 수 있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6위. 푸드트럭커 플러스는 귀여운 강아지들이 푸드트럭을 운영하며 요리를 판매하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강아지 주인공이 되어 재료를 수집하고 다양한 크레페를 만들어 손님들에게 판매합니다. 새로운 요리법을 개발하고 푸드트럭을 업그레이드하며 점차 트럭을 성공적으로 키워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도시를 탐험하며 강아지 친구들과 함께 재료를 모으고 트럭을 꾸미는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귀엽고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쉬운 조작으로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이 게임에서 나만의 푸드트럭을 운영해보세요. 5위. 스니키 사스콰치는 사스콰치와 함께 숲에서 인간들의 먹이를 훔치며 다양한 이벤트를 경험하는 게임입니다. 4위. 헬로우 키티 아일랜드 어드벤처는 친구들과 함께 아늑한 섬에 버려진 테마파크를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리는 재밌는 게임입니다. 3위. 해고이다리는 리듬에 맞춰 북을 두드리면서 고양이와 함께 무대에서 퍼포먼스하는 게임입니다. 2. 발레트로 플러스는 솔리테어와 포커가 결합된 중독성 높은 카드 게임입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강력한 포커 덱을 만들어 보스 블라인드를 물리치는 것입니다. 다양한 조커와 콤보를 사용해 새로운 전략을 세우고 숨겨진 보너스 카드와 덱을 찾아내세요. 터치스크린에 최적화된 컨트롤러로 보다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으며 캠페인 모드와 챌린지 모드도 제공됩니다. 150개 이상의 특수 능력을 가진 조커와 직접 그린 아름다운 픽셀 아트로 게임을 즐겨보세요.
NBA 2K25 아케이드 에디션은 NBA 농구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는 스포츠 농구 게임입니다.
He misses the free throw. And no good on the second free throw, so he goes 0 for 2 there.
플레이어는 다양한 퀘스트를 완료하고 전설적인 NBA 선수들을 영입하여 PvP 랭크 매치에서 글로벌 경쟁을 벌일 수 있습니다.
And here's Curry, who brings it up for the Warriors. You want him to get too comfortable.
새로운 배지 시스템으로 마이 플레이어를 전설적인 선수가 되도록 발전시키고 Greatest 모드에서 역사적인 순간을 재현해보세요.
Finds Love. Butler with the ball.
3v3 블랙탑 모드와 퀵매치 모드로 친구와 실시간 대결하거나 5v5 농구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That shot is off. Good D by Anderson. Down low for the Warriors. 15-point game.
이제 소개해드린 33개의 게임들, 각기 다른 매력과 장르적 특색으로 가을밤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준비가 되었습니다. 애플 아케이드가 제공하는 이 게임들은 각기 독특한 이야기와 흥미로운 게임 플레이를 통해 유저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10월의 순위를 장식한 타이틀들은 매 게임마다 설계된 치밀한 그래픽과 메커니즘, 그리고 깊이 있는 스토리를 통해 유저들을 강렬하게 사로잡고 있습니다. 1위를 차지한 NBA 2K25는 실제 경기를 방불케 하는 리얼한 그래픽과 정교한 코트 플레이로 농구 팬들에게 짜릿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혼자 즐기기에도 친구와의 대결을 펼치기에도 훌륭한 선택이죠. 2위에 오른 발레트로는 카드덱을 활용해 전략을 펼치는 독창적인 게임입니다. 개성 있는 캐릭터와 유머러스한 요소가 더해져 매 게임마다 참신한 재미를 선사하며 유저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3위 태고의 달인은 음악의 리듬에 맞춰 손끝으로 박자를 맞추는 리듬 액션 게임으로 다양한 곡과 레벨을 통해 리듬 게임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액션, 어드벤처, 퍼즐 등 각각의 장르에서 탁월한 게임성을 보여주는 33개의 게임들이 유저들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플 아케이드를 통해 제공되는 이 다양한 타이틀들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유저들로 하여금 새로운 세계를 탐험하게 하고 상상력을 자극하게 합니다. 올가을, 그저 스쳐 지나가는 시간이 아닌 당신의 가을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게임들을 만나보세요. 추운 바람이 부는 밤, 따뜻한 마음을 담아 즐기는 이 게임들이 여러분의 가을을 더욱 깊고 풍성하게 채워줄 것입니다.